어, 예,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어, 오늘 간단한 이야기고요. 가장 완벽한 데이트 비용 분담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더치페이 이야기가 됐습니다. 요새 더치페이 굉장히 약간 좀 이게 중요한 이야기긴 하잖아, 그치? 근데 어, 과거에는 남자들이 좀 이렇게 많이 내는 게 당연하게 됐다면 지금은 이게 철저하게 반반으로 가는 추세이기도 한데, 근데 또 실제는 또 다르거든, 그게. 실제는 달라. 근데 이 부분에 대해 갖고 데이트 비용 삼 대 칠 커플이 이별률이 제일 낮게 나왔다는 그런 결과가 떴습니다. 인스타그램에 있는 어떤 페이지에서 내가 우연히 본 건데, 어, 여기에 미국 콜로라도대, 코넬대, 유씨엘에이 연구팀이 일 년 이상 <laughs> 커플 천쌍을 이걸 또 분석을 했나봐. 근데 삼 대 칠 부담한 커플의 이, 이별률이 가장 낮았다 하더라고. 반반 커플보다는 이십사 퍼센트 낮았고 백 대 영 커플보다 삼십팔 퍼센트가 낮았는데, 결국에는 지나치게 균등하거나 한쪽이 다 내는 구조는 책임감도 감정 밀도도 떨어진다는 거지. 그래서 특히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커플은 비율을 자연스럽게 조율하면 나누는 관계였다는 거지. 그래서 무조건 삼 대 칠이 맞다가 아니라 서로 자연스럽게 이 비용에 대해서 조율하고 나눈 게 우연히 삼 대 칠에 가깝게 나왔다라는 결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이제 전쟁터가 또 시작이 됐겠지, 그지? 지금부터 서로 싸워라, <laughs> 죽여라 이런 느낌인데, 누가 삼이고 누가 칠이냐. 그리고 걍 남자가 다 내라. 그게 테토남이다. 이별하면 어떠냐. 나훈아처럼 다 줘라. 그래서 이런 애들 꼭 있지. 어? <laughs> 좋아요 제일 많이 받았다. 그지? 그래서 뭐 빠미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고, 음, 남자가 삼이고 여자가 칠이다. <laughs> 감사 삼만 내도 되나요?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고, 남자가 밥 사주면 나는 커피라도 샀어. 그게 좋더라고 하는데, 보통 밥 사고 커피 사면 한 칠 대 삼 되지 않나? 한 그 정도 될 것 같긴 해. 음, 그래서 칠 대 삼 인정한다라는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흐름에 다 반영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과거 여성들의 그런 뭔가 일방적인 토악질 있잖아. 남자가 너 사랑하게 되면 돈 한 푼도 안 나게 돼. 그래서 넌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, 개새끼야 라고 얘기하는 게 요즘 인스타 봐도 많이 사라졌어, 사실. 이런 게 좀 많이 사라지는 느낌이 들고, 인스타는 어떻게 보면 여초에 가깝다고 볼 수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장 잘 대변하는 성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근데 여기서도 여자들이 뭐 와리깡 치고 여기에 대해서 물론 어떤 게시물에 따라서는 발짝 트는 것도 있긴 있거든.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옛날과 달리 그걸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더라고. 아마 이거는 남자들이 그만큼 또 변했다는 거를 이렇게 뭐 의미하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결론은 일단 칠 대 삼 나왔으니까 이게 칠 대 삼이 정답이 아니라 여자친구가 당연하게 생각하잖아. 오빠, 그건 씨발 오빠가 내지. 그러면 <laughs> 말, 말하지 마 그냥. 알았지? 이런 거 보여줄 필요도 없이 그냥 근데 그거는 그냥 조용히 헤어질 준비하는 게 좋다. 안전이별하는 게 좋은데, 근데 이런 것들이 있고 없고 차이는 분명히 있으니까 이게 조금 재밌어가지고 한번 들고 왔습니다. 이러나 저러나 미국이란 나라는 레드 필의 본고장이라고 볼 수 있거든. 근데 그런 나라에서도 이제 칠 대 삼이 나왔으니까 뭐 칠 대 삼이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밥, 밥 먹고 뭐 커피 먹으면 어느 정도 딜교환 되는 것 같아. 그지? 약간 그런 느낌에 가깝거든. 그러니까 뭐 요걸로 이렇게 딱 맞춰라가 아니라 그냥 서로 상황 봐가지고 어느 정도 조율을 해가지고, 여자들이 항상 말하는 거 있잖아. 야, 남자가 돈을 안 쓰면 너에게 사랑이 없는 거야 라는 것처럼 남자도 똑같이 말하면 돼. 자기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근데 이 역학관계도 근데 한쪽이 많이 좋아하잖아. 그럼 무너지게 돼 있다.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은 간단하게 얘기 한번 해봤고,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있으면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